지금 라면 먹으면서 강변가요제 수상곡 감상하고 있습니다. 또 갖고 같이 먹고 있습니다. 라면 포트에다가 이렇게 끓여드리고요. 라면도 저희가 판매하니까요. 인천에 오시면 놀러 오셔서 라면도 드시고요. 저희가 1인분에는 5,000원이고 2인분에는 10,000원입니다. 오셔서 라면도 드시고요. 제가 오늘은 계란이 없어서 계란을 못 넣었어요. 그래갖고 컵라면도 똑같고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끓여드렸는데 요즘은 이렇게 가게 사정이 안 좋아서 컵라면도 큰 거, 진라면 큰 사발 5,000원씩 받고요. 끓여드리는 것도 5,000원 받고요. 2인분은 또 이렇게 두 배로 받고 있습니다. 짜파게티도 그렇게 1인분에 5,000원, 2인분에는 10,000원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이 있을 때는 넣어드리고 없으면은 안 넣어드리기도 해요. 김치는 집에서 직접 담근 김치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갖고 요거를 선생님 보시는 게 어떻게 보시냐면은 이렇게 하셔갖고 이제 어저께 올린 거예요. 제가 노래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laughs> 이렇게 얼굴 딱 치시면은 이제 제가 여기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라이브, 이건 라이브 방송만 쭉 한 거예요. 최신순, 인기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건 최근에 매일매일 해요. 웬만하면 매일 하려고 그래요. 갖고 들어보시려면 이렇게 집에 가셔서 들어보시면 되고요. 제가 주로 7080 가요 많이 불러요. 선생님은 유튜브 들어가셨어요? <laughs>
유튜브 앞 들어가면 나오는 거만 뭐 여기저기.
네, 선생님 한번 보시고 강연을 안 해요. 근데 노래 좋아하시면 제가 라이브 할 때 번개로 하니까 신청곡도 주시고 그러면은 좋죠. 잠깐만요. 아유, 선생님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쇼트 하나만 찍으려고요. 아니, 요거 사이다 요 잔만 찍을게요. <laughs> 아유, 선생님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비가 와갖고 또 선생님께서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또 찾아주셨습니다. 자전거 세워놓으시고 들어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가게에 공기청정기가 더러워서 제습기하고 지금 이렇게 닦아갖고 화장실 불러갖고 화장실 둘러서 닦아갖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아, 여기 가게 여기 뒤에 물이 새갖고 지금 일단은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물이 위에서 떨어지면 이제 밑으로 이렇게 해갖고 지금 일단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일단 여기가 지금 이런 상태인데, 아, 지금 물이 새갖고 올여름에는 그래도 좀 작년보다는 제가 이 위에다가 전기장판 뭐 이런 거를 판때기 이런 거를 놔갖고 좀 괜찮아요. 요거는 이제 장판을 누가 버려갖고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뒷문이고요. 이제 환기 좀 시키려고 이제 이거를 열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제가 오면은 걷어서, 아이고, 걷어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뒷문을 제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열어놓고 여기 지금 환기를 좀 이렇게 시키고 있고요. 제 여기 뒷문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셔갖고 조용필 가수님 LP 감상하면서 저희가 저녁에는 1시간 이용료가 3만원입니다. 그리고 오셔갖고 노래도 1시간 동안 이렇게 오셔서 1시간 이용료 3만원이고요. 오셔갖고 제가 그냥 아무거나 안주해서 이렇게 이거나 이렇게 저희가 좀 아무거나 안주입니다. 제가 과일도 넣어갖고 좀 저렴한, 예, 성의껏 제가 이렇게요.
성의껏.
약간 좀 비싼 과일을 하면은 음악 스튜디오 운영이 힘들어갖고 뭐 과일이나 이런 게 비싼 과일은 못 드려갖고 그냥 오늘은 좀 제가 세일하는 과일로 이렇게 했어요. 그래갖고 만두 오늘 있어갖고 그냥 만두 선생님 드시고 싶다 그래서 만두. 선생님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운영이 좀 힘들어갖고 제가 그냥 아무거나 안주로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7시 이후에 오시면 1시간에 3만원 이용료고요. 노래 부르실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맥주 하나 이렇게 저희 지금요 선생님하고 먹고 있습니다. 지금 조용필 가수님 음악 감상하고 있습니다. LP 감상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오셨어요. 선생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할 말 없으세요? <laughs> 하실 말씀 없으세요? 오랜만에 오셨는데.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저희 그냥 한 마시면서 컵 먹지 않아 드시고 계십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선생님 이따 노래 한 곡 하시죠. 감사합니다. 아, 하루에 4번 놓는 거 힘드시죠, 아빠? 화이팅 하세요, 아빠. 아빠 악수. 화이팅! 사랑합니다. 예, 힘내세요. 나 금방 가야 돼. 엄마, 아빠 이거 내가 드시라고 사왔어. 저기 이거 사왔어. 저기 뭐야. 아니 가끔은 먹어도 돼, 엄마 이거. 컵라면 아빠 가끔은 드세요. 우리 이거 맛있어. 잔치국수하고 비빔면 그래도 가끔은 드세요, 아빠.
어, 그 먹으니 돈 없어진다, 다.
아, 그리고 이거는 아니 이거 비비고 이거 저기 비비고 이거 사오고 이거 과일 조금 갖고 왔어. 여기 놔둘 테니까 엄마랑 맛있게 깎아서 드세요.
니 보겠대 돈 많이 갔다.
아, 아니야, 괜찮아. 이거 참외하고 좀 싼 거 사갖고 왔어. 그러니까 엄마랑 가끔은 면을 드세요, 아빠.
어, 알았어.
네, 화이팅 하세요. 엄마 나랑 간다.
이거 안 가져가 봉. 아, 그거 나 나중에 가져가.
아니 봉투는 안 가지고 엄마 냈어. 엄마 냈어.
아, 나중에 가져가.
나 간다.
오케이.
엄마 희정이 서희한테 한마디. I love you.
I love you다.
갈게. 어.
야, 어저께 부천 호텔에 거기 불러갖고 중국에
그랬어? 아빠 여기 시정이하고 서희 다이한테 손 갔다 아빠 화이팅. 맛있게 드세요, 엄마. 갈게요.
가세요.
아빠 저는 바빠서 가볼게요.
금방 간다고?
가야 돼. 나 왜냐면은 가게도 가야 되고 바빠. 아빠 악수 한 번 더 해.
그래, 그래, 그래.
아빠 화이팅. 예, 아빠 힘내세요. 예, 응원합니다.
조심해. 그리고 지갑.
네. 그치. 맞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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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
거의 들어가서 봐봐.
응.
음.
응.
와.
인플루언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엄마 가게 출근했어요. 출근했어. 오늘 즐겁게 보내자 우리 딸들. 이따 통화하자. 서희 다해 사랑합니다. 저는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새로운 음악 스튜디오에 오늘은 좀 일찍 출근해서 좀 인테리어를 바꿨어요. 그리고 제가 좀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일찍 나왔다가 또 몇 시간 영업하고 또 집에 볼 일이, 제가 또 집안일도 안 하고 제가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매여 있는 게 너무 답답해 갖고 두세 시간 이렇게 세네 시간 한두 시간씩 이렇게 스튜디오를 비우니까요. 예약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오실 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계속 이렇게 매여 있다 보면 제가 다운되고 자꾸 이렇게 운영하기가 제가 싫어져 갖고 제가 좀 즐겁게 운영하려고 제가 나오고 싶을 때 어쨌든 좀 새벽에 첫 차 타고 나올 때도 있고요.
그리고 어쩔 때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좀 마음에 좀 들게 운영하고 싶어서 항상 제가 이렇게 항상 좀 항상 이렇게 제 시간을 충분히 갖고 또 가게에 와서 좀 기운이 다운되거나 그럴 때는 식자재 마트도 좀 갔다 오고 문을 닫아놓고 뭐 걷기 운동도 좀 하고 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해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그대 곁에 머물지만 아쉬워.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마트에서
이 당신이 왜 나보다 아저씨한테 더 필요한지 왜 몰랐어요.
해갖고 쑥떡을 만들었는데 <laughs> 제가 먹고 싶어서 밀가루 넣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냉동실에 있는 거 오늘 쪘는데요. 이렇게 쪄졌습니다. 제가 쑥떡을 좋아해갖고 원래는 이 쑥을 방앗간에 갖다 줘갖고 이렇게 찹쌀 넣고 이렇게 내려달라 그러면은 공전을 얼마 주면 된다는데 쑥도 조금이고 또 번거롭고 너무 많이 또 할 만큼 쑥도 없어갖고 제가 그냥 밀가루에다가 그냥 쑥 넣고 유수가만 그때 넣고 쪘다가 냉동실에 올려놨는데 오늘 냉동실 정리하다가 이렇게 밥통에다 한번 쪄봤습니다. 아이고, 제가 오늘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감사합니다.
저기 열무김.
내가 친구 돈도 많거든. 너 이 동네에서 한 번만
나가야 돼.
차들이 너무 많다. 저기 줄 서려면은 줄 아까 길던데 일자로 가야겠다. 이모랑 이모부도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아, 여기.
여기 은계지구 되게 좋다.
작년보다 차가 더 많아진 것 같아.
우리나라는 차 때문에 망할 거야.
맞아.
가스 다 발명해가지고 다 망했어.
아니, 전기차가 사고가 너무 잘 나더라. 나이 잘 자라. 야, 엄마가 키우는 화초가 이렇게 컸어. 예쁘지 않니? I love you. 잘 자요. 여기 사이다이. 화이팅! 엄마 이제 집에 와갖고 잔다. 사랑해요. I love you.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Good night. 잘 자. 다이도, 서이도, good night. 엄마는 지금 전철이에요. 집 가는 중이야. 잘 자. 내일 삼계탕 해줄게. I love you. 잘 자라. 엄마 하초. 잘 자라지. 그지 않니? 보자. 내 다이는 저기 막 어디 갔으니까 우리 서이 맛있는 거 내일 치킨 해줄게 엄마가. 엄마 지금 잘 거예요. 사랑합니다. 내일 삼계탕 맛있게 해줄게. I love you. 짠짠. 응. 삼계탕 해줄게. 지금 가는 중이야. 좋은 하루 되자. 다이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자. 엄마 삼계탕 한다. I love you. 엄마 여기 마트 왔어. 그린마트. 응. 야, 엄마가 닭은 내일 해줄게. 왜냐면 엄마가 닭을 지금 안 사왔거든? 응. 오케이. 응. 내일 해줄게. 엄마 지금 집에 들어왔다. 응. 다이방 깨끗하네. 자, 다이방 깨끗하지? 응. 오케이. I love you. 서희야. 복숭아도 있네. 해당 못한다. 냉장고에 반찬 많으니까 내일 해줄게. 사랑해. 다이도 잘 갔다 와. 야, 고슴도치 잘 큰다. 응. I love you. 엄마 가게다. 너 좋은 하루 되자. 엄마 가게야. 사랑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최고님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소중한 댓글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윤신의 가수님의 목마른 계절 감상 중인데요. 늘 건강하시고 이제 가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제가 늘 저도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먹으면서 음악 감상합니다. 우리 가족들 행복한 시간 되자. 서희야, 다희야, 저녁 맛있게 먹어라.
난 유튜브 방송한다. 사랑한다. 새해 잘 자라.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새해. I love you. 다이도 잘 자. 다이 good night. 잘 자. 엄마 잘게. 사랑해. I love you. 잘 자요. 입고 또 나가야 되니까 청소하고 할머니 집에 쌀 갖고 왔어요.
치우고.
지금 냉장고 우리 버리거든. 그래갖고 지금 가지러 온대. 할아버지는 투석하러 가셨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자. 엄마 이거 나 주는 거야?
응, 이거 다 먹어.
뭐야?
동태하고, 아유, 동태 좋네.
응. 나 포도 한 송이 주는 거야?
어, 이거 다 남은 거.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동그랑땡.
이거 저기네 비비고.
비비고. 여기 다 붓까?
엄마는 안 먹어? 나 줘 그럼.
어, 응? 다 붓게.
그래.
다 가져가.
알았어. 잘 먹을게요.
오케이, 바이.
지금 닭발하고 할머니가 저기 뭐야 할머니네 집에서 돼지고기 그거 주물럭 줘갖고 그거 집에 갖다 놓을 테니까 닭발 해놓고 갈 테니까 나중에 먹어. 그리고 샤인머스켓 엄마 좀 갖다 놓을게. 뭐 시흥시청이다. 뭐 가게 좀 일찍 가봐야 돼갖고. 잘 자. 아니 good morning. 오늘도 사랑해요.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다. 닭발 들고 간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자. 서희 와서 맛있게 먹어. 다이도. 닭발 요리하고 있어. 불고기 해놓고 간다. 맛있게 먹고. 이거 샤인머스켓 할머니네서 하나 준 거야. 맛있게 먹어. 서희 다이 맛있게 먹어라. 사랑해. 맛있게 먹어라. 맛있게 먹어. 지금 닭발 거의 다 됐다. 불고기하고. 맛있게 먹고 와서 먹어 서희.
눈물이 강물처럼 강물처럼 또 흐를 텐데. 아, 나는 이제 누굴 위해 기다려주나. 두 번 다시 그대를 볼 수가 없네. 두 번 다시 그대를 볼 수가 없어. 그대에게 겉으론 화내지만 용서하고 있어요. 너무도 사랑하기에 난 아직 어린가요. 돌아져 있지만은 너무도 아쉬웠어요. 나 떠날 때는 그리고 울었어요. 그대가 생각나서 사랑하는 마음 그대. 이젠 가슴 아픈 말 하지 말아요, 하지 말아요. 이젠 슬픈 눈길도 주지 말아요, 주지 말아요.
나를 애처로운 듯 보들 말아요. 그대 없이 웃으면서 보내야만 하는데 이제 가슴 아픈 노래는 부르지 말아요. 이제 헤어지는 이야기도 하지 말아요.
하루 되자. 사랑해요. 지금 키위랑 아이스크림 갖다 주러 지금 잠깐 왔어. 애들이 잘 올라가는 중이야. 키위 갖다 주러 가는 거야.